안녕하십니까, 이엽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범띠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항상 신성시하는 동물이 범입니다. 호랑이띠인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범띠들은 한 방이 있어요. 가만히 웅크리고 있다가도 갑자기 안에 있는 것이 뿜어져 나와. 쉽게 보면 안 돼. 웃고 있다 해서, 이 사람이 양보를 한다 해서 절대 우리가 바보로 생각하면 안 된다. 한 방에 모든 것들을 역전시키려고 하는 그 기질이 아주 다분합니다. 범띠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 습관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범띠분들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범띠. 오냐 올해는 몸살이자, 올해 몸살이자, 올해 웅크리고 있자. 올해 내가 무엇을 쟁취하려고 하고 무엇을 잡으려고 할 때에, 어떤 직장이라든지 어떤 문서를 잡으려고 할 때에는 항상 내가 조심해야 된다. 웅크리고 있자, 웅크리고 있자. 이 년만 제발 웅크려 주세요 라는 말이 나옵니다. 올해는 욕심을 부리지 말자. 이것을 꼭 명심하셔라. 인간관계에서도 절대로 믿지 말고 나만 믿고 가셔야 된다. 옆에 모르던 사람들이, 알던 사람들이 내게 달콤한 사탕을 준다 하더라도 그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이직하고 싶다, 또 누가 나한테 오라고 한대, 오라고 한다 해서 내가 가겠다. 욕심을 부리고 이직하겠다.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 내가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지 말고 한번 참고 기다리자. 이직은 절대 금물이다. 연인이 생겼을 때는 연애를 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하지만 정혼자가 내 앞에 나타날 운세는 아니고, 또 만난다 하더라도 결혼까지 쉽게 갈 수 있는 운은 아니다. 올해는 내가 변화를 주지 말자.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다. 그것이 더욱더 이익이 되고 이득이 될 것이다 라고 본다. 자, 천구백팔십육 년 호랑이띠. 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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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 경사 경사로다. 이런 경사가 어디 있는가. 올해는 내가 마음대로 내 속풀이를 할 수 있는, 내가 꿈에도 원하는 것들이 있다, 내가 추구하려는 것들이 있다 했을 때에는 무조건 진취적으로 잡으려고 하세요. 하지만 단 한 가지, 여성분들은 움직이고 이직하고 또 새로운 사업을 벌려도 좋다. 하지만 남자분들은 내가 추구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고 뭔가 잡으려고 해도 절대 하지 말아라. 남자분들은 오히려 투기하지 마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이직하지 마시고 절대로 내 가정이 있다 했을 때는 내 와이프 말에 그대로 따라서만 하실 것. 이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자분들은 마음대로 행하셔라. 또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올해 어떤 인연이 들어오는 운은 없습니다. 이것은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도 무조건 깨지는 운때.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도 얼마 못 가고 깨지는 사주. 그러니 올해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와우, 없던 아이가 생기는 가정이구나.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는 가정이 있을 때는 없는 아이도 생기는, 없던 금식까지도 생기고 좋아지는 이런 운때. 나이가 먹었는데도 아이가 없어서 힘들었는데 이것들이 다 풀어지는 운세입니다. 없던 아이도 생긴다라는 운세야말로 아이를 잉태해서 아이를 낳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힘들었던 시절에서 우리가 솟구쳐 올라가서 재물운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사업운 이런 것들이 좋아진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없던 아이도 생기는 운세, 이거야말로 정말 사업적 금전적인 이런 것들을 볼 때는 너무나 좋은 운이다. 진짜 이 운세는 왼수처럼 싸우던 부부가 갑자기 화합이 되고 합의가 돼서 다시금 뜨거운 불길 쏟아내는 이러한 정열적이고 뜨겁고 좋은 따뜻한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이 칠십사 년도 범띠생들 같은 경우 어, 불길을 찾아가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헌데 이분들 명심해야 될 것이 있다. 땅 투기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부동산 투자하지 맙시다. 뜨거운 불길을 가진 그대들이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은 그 불길은 흙이 잡아먹고 땅이 잡아먹고 부동산이 잡아먹어서 오히려 그대들의 재물을 갉아먹게 되고 태워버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 부동산 투자는 삼가하시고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더 신경 쓰는 게 덕을 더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내 가정에 문제는 크게 없다. 와이프, 내 남편 이런 부부간의 운때 너무나 솟구쳐 올라가고 좋아진다. 내 가정 안에서 아이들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아이들도 건강 문제라든지 학업 문제로 속썩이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내 부모님에겐 좀 더 신경 써드릴 것. 천구백칠십사 년도 범띠생들은 상문살을 갖고 끼어드는 해입니다. 그래서 집안에 상문이 지내친다. 내 집안의 어르신들 걱정을 좀 하셔야 된다. 남들도 아니고 내 집안의 내 어르신들, 어머니, 아버지, 부모에 대해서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제발 다리 조심하자, 허리 조심하자, 다리 조심하자, 허리 조심하자. 어냐, 호랑이띠 중에서도 가장 성질 급한 그대들 아니신가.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다른 나이의 호랑이띠들보다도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들은 등질머리가 보통이 아니셔. 너무 급해. 저기 가려고 해도 빨리 가야 되고 빨리 가려고 하고 빨리 움직이려고 하고 행동, 마음 다 빨라. 너무 급해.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는.
하체로 건강 부분이 문제가 생기고 하체로 다칠 수 있는 이런 사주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더 내 몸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서 해야 된다. 헌데 한 가지 좋은 게 있으시다. 아직까지 장가 못 간 자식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올해는 그 자식이, 그 속썩이는 그 자식이 시집가고 장가간단 말 나올 수 있겠다. 자식이 잘 되는 게, 자식이 좋은 짝을 만나 잘 되는 게 제일 축하받을 일이죠. 축하드립니다. 육십이 년생 범띠는 갖고 있는 문서를 매매시키고 새로운 문서를 잡아야지만 됩니다. 만약에 갖고 있는 문서를 팔기만 하고 매매만 한 다음에 새로운 문서를 잡지 않았을 때에는 이, 삼 년 동안에 오히려 내가 매매한 금액의 세 배, 네 배 이상의 큰 손해, 큰 금전의 손실이 오게 돼 있습니다. 올해 매매하는 건 좋습니다. 부동산에 매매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매매한 다음에 최소한 그것보다도 좀 더 큰 물건을 다시 잡아야지만 내가 재물복이 상승이 되고 재물복이 향상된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십 년생 호랑이띠 분들, 우리 어르신들, 오십 년생 호랑이띠 어르신들, 일단 이엽도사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항상 주의 잘 살피고 걸음걸음마다 다치지 않으시고, 그리고 항상 내 건강을 잘 지키셔서 더 만수무강하시고 더 건강을 지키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이엽도사가 기원드리고요. 정말 내 자식들이 정말 말 안 들어, 나는 자식들 위해서 살아왔고 자식만 보고 살아있었던 분들이 많은 띠들 중에서 오십 년생 범띠거든요. 근데 그만큼 자식들이 충족을 못 시켜주고 오히려 말 안 듣는 고삐가 풀린 망아지나 마찬가지다. 하지만 올해는 갑자기 내 자손들이 어머니 아버지 말 한마디 한마디 신경 써서 듣고 효자 되겠다, 효녀 되겠다. 올해 자식의 운이 트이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말 안 듣던 고삐 풀린 망아지 같은 내 자식들이 속상하게 만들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십 년생 호랑이띠 어르신분들 자식들에게 효도를 받게 되는 한 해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엽도사가 호랑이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 띠별 운세는 모든 호랑이띠 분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참고로 들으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이유엽도사입니다.